안녕하세요. 장항준입니다. 저희 편의점 클라쓰 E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, 드디어 우리 편의점 클라쓰 E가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네, 뭐 정영진 씨의 그 성의 없고 루즈한 진행 힘드셨을 텐데 결국 제가 해냈습니다. 예, 다들 이 모든 것이 제 덕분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댓글로 저희 편의점 클라쓰 E에서 가장 재밌었던 세 편을 뽑아주셔가지고 제목과 한 줄 평을 써주시면요. 자, 이게 뭐 이번에 EBS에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. 알면 똑똑해지는 비하인드 스토리 역사편입니다. 역사편. 자, 요거를 추첨을 해서 25분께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